여러분, 공포영화 좋아하시죠? 귀신이 튀어나오고 살인마가 쫓아오고 피가 튀고 비명을 지르고, 물론 저는 질색팔색합니다만 이 공포영화 중에서도 거의 유일하게 흥미로워하는, 어떤 면에선 좋아한다라고까지 말할 수 있는 장르가 하나 딱 있습니다. 바로 이유를 알 수 없는 근원적인 공포, 코스믹 호러. 왜 무서운지도 모르겠고 이게 뭔지도 모르겠는데 멘탈은 바사삭, 식은땀이 철절절. 그렇게 영화를 다 보고 나서 나도 모르게 내뱉는 한마디, 엄마야 이거 내가 대체 뭘 본 거지? 오늘 컬트의 세계에서는 바로 이 설명할 수 없는 불안, 인간 너머의 공포, 코스믹 호러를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이 코스믹 호러라는 게 도대체 뭔지, 어디까지를 이 장르로 부를 수 있는 건지에 대해 알아보고요. 그 흐름 안에서 엄선한 6편의 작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좋은 영화가 워낙 많아서 6편을 고르는 게 너무 힘들었어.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우주적 공포, 코스믹 호러의 세상으로 빠져봅시다. 정신줄 놓으면 안 돼요. 대체 이 장르는 뭐길래 영화를 보고 나면 멘탈이 탈탈 털리는 걸까요? 코스믹 호러는 전통적인 공포의 문법을 거부하는 장르입니다. 여기엔 귀신도 없고 악당도 없고 심지어는 구체적인 공포의 대상조차 없습니다. 그 대신 이 장르는 이렇게 속삭이죠. 넌 아무것도 아니야. 이 우주에서 너는 티끌도 안 돼. 네가 사는 그 세계는 언제든 무너질 수 있어. 이 장르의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면 한 사람의 이름에 도달하게 되는데요. 바로 H.P. 러브크래프트. 20세기 초 그는 공포소설계에 완전히 새로운 충격을 던졌습니다. 그가 만든 공포는 인간을 중심에 두지 않았고 오히려 인간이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인지를 끊임없이 강조했어요. 러브크래프트의 세계관에는 신이란 존재들이 깔려있는데 그들은 우리를 지켜보지도 않고 구원하지도 않으며 심지어 해치려는 의도조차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건 왜냐? 그들은 너무 거대해서 우리를 인식조차 못하거든요. 크기가 거대하다는 게 아니라 존재 자체가 거대 거대. 그가 쓴 대표 작품들만 봐도 그렇습니다. 크툴루의 부름, 던위치의 공포, 광기의 산맥 등등 이거 말고도 수두룩. 물론 러브크래프트 스스로 이 장르를 직접 코스믹 호러라고 부르진 않았습니다. 그가 주로 쓴 표현은 weird fiction 혹은 supernatural horror라고 불렀죠. 하지만 이후 그의 작품 세계를 분석한 수많은 연구자들과 창작자들이 그가 만들어낸 이 독특한 장르를 크툴루 신화라 이름 붙이게 되고 이 같은 공포의 결을 코스믹 호러라고 명명하게 됩니다. 이렇듯 러브크래프트의 유산은 오늘날까지 수많은 작가와 창작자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그 영향을 받은 매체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제 채널이 영화를 소개하는 채널이긴 하지만 이왕 코스믹 호러에 대해 파고든 김에 다양한 콘텐츠 속에 녹아있는 코스믹 호러도 간단하게나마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문학 속 코스믹 호러. 앞서 말씀드렸듯 러브크래프트 이후 수많은 작가들이 그의 세계관을 계승하고 확장해 나가고 있는데요. 이른바 크툴루 신화라고 불리는 이 집단 창작 체계는 현재에도 계속 새로운 괴물과 세계를 추가해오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스티븐 킹의 그것도 물리적 실체가 아닌 인간 내면의 공포와 미지를 탐구하는 데서 코스믹 호러를 표방하고 있고요. 클라이브 바커의 지옥의 심장 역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헬레이저의 원작 소설로 그 명맥을 이어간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빅터 라발의 검은 탐의 발라드 역시 러브크래프트의 단편을 흑인의 시점에서 재해석한 작품이고요. 제프 밴더미어의 어나힐레이션 역시 국내명 서던리치의 원작 소설로 꽤나 읽을만한 현대식 코스믹 호러 소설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소설을 원작으로 한 코스믹 호러 영화가 꽤나 많다, 그죠? 확실히 상상력을 자극한다는 면에서 어쩌면 소설이라는 매체가 코스믹 호러에 가장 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게임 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게임 역시 이 매력적인 세계관을 놓칠 수가 없겠죠. 대표적으로 제 인생 게임 목록에도 올라가 있는 극악의 게임 블러드본. 고딕 호러로 시작했다가 중반 이후부터는 아예 차원 너머의 존재들과 접촉, 그로 인한 인간인식 붕괴까지 다루며 가장 대중적, 아 이게 대중적이 맞나? 어쨌든 성공한 코스믹 호러 게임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콜 오브 크툴루, 아예 제목 자체가 러브크래프트 세계관이죠. 탐정 수사물처럼 시작했다가 정신붕괴와 존재 해체를 함께 겪게 되는, 보고 싶은 건 없는데 자꾸 뭔가가 보이는 <laughs> 그런 지독한 게임. 좀 현대적인 감각의 게임을 보자면 미국 정부의 초자연 현상 조사기관을 배경으로 한 컨트롤. 아, 이 게임은 하는 내내 아리송하고 다 끝내고 나서도 내가 뭘 했는지 모르겠는 혼란스러운 게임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게임도 보니까 공포의 실체는 나오지 않지만 세계의 구조 자체가 불안정하게 느껴지는 그 기묘한 무력감 같은 게 공통점이다. 그죠? 블러드본은 특히 너무 무력해. 뭘 죽이지를 못하겠어. 자, 이렇게 여러 매체에 녹아있는 코스믹 호러 작품을 알아봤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닥터수제픽 6편의 코스믹 호러 영화를 소개해 드릴 건데 정말 어려웠어요. 만약 내가 좋아하는 작품이 없다 그래도 우리 서운하지 않기? 첫 번째 소개할 영화는 어쩌면 지금까지 이야기한 코스믹 호러의 모든 것이 담겨있는 영화죠. 프랭크 다라본트 감독의 작품 미스트. 거대한 폭풍이 휘몰아친 다음날 작은 마을에 정체불명의 안개가 밀려옵니다. 그 안개 속에는 뭐가 있는지 아무도 모르고요. 사람들은 슈퍼마켓에 갇힌 채로 공포에 떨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 영화의 핵심은 괴물이나 안개가 아니에요. 서서히 광신으로 치닫는 인간들, 그리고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믿기 위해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사람들. 여기서 진짜 무서운 건 밖에 괴물이 있다 보다 안에도 괴물이 있다는 것. 그리고 영화가 전개될수록 인간성은 무너져 내리고요. 결국 그 끝에 도달한 주인공의 마지막 선택은, 제가 따로 스포일러는 하지 않겠습니다만 보신 분들은 아시죠? 아우, 이건 진짜 봐야지만 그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보면 말문이 턱 하고 막히는 코스믹 호러 특유의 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 자체의 영화. 미스트의 컬트 포인트, 보이지 않는 공포, 광신의 탄생, 그리고 충격적인 결말. 두 번째 소개할 영화는 형태는 있지만 정체는 없는 공포라고 해야 할까요? 존 카펜터 감독의 작품 더 씽. 많은 분들이 고어 괴수물로 기억하시겠지만 이 영화 잘 뜯어보면 정체성의 공포와 코스믹 호러의 핵심 철학이 아주 많이 담겨 있습니다. 남극 기지에 머물고 있던 연구원들, 어느 날 이상한 개 한 마리가 들어오고 오래 지나지 않아 그 생명체는 연구원들의 모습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서로에 대한 의심이 시작되죠. 이 괴물은 그냥 사람을 공격하지 않아요. 사람의 모습을 복제하고 교묘하게 섞여듭니다. 그걸 본 누군가는 이렇게 말하죠. 우리 중 누군가가 이미 인간이 아닐 수도 있다. 이 작품은 괴물의 실체가 두렵다기보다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이 그 괴물일지도 모른다는 그 심리를 불안하게 만듭니다. 정체성의 붕괴, 타인에 대한 불신, 그리고 끝내 자기 자신마저 의심하게 되는 극한의 불안. 코스믹 호러는 실체가 없어서 무섭다가 아니라 실체가 모호하고 애매해서 무섭다. 이게 중요하거든요. 그런 면에서 본다면 이 영화는 진짜 서스펜스 면에서도 적극 추천하는 영화입니다. 더 싱의 컬트 포인트, 숨어있는 괴물, 인간들의 불신, 그리고 정체성의 위기. 세 번째 영화는 제목부터 이미 불길합니다. 폴 W.S. 앤더슨 감독의 작품 이벤트 호라이즌. 우주선의 이름이기도 하지만 제목을 천문학 용어로 번역하자면 더 이상 돌아올 수 없는 경계선이라는 뜻이죠. 2047년 우주에서 실종됐던 이벤트 호라이즌호가 갑자기 레이더에 포착됩니다. 이걸 조사하러 구조대가 투입되는데 알고 보니까 이 우주선은 블랙홀을 통과해 순간이동을 시도한 실험선이래요. 도착한 우주선엔 선원은 하나도 없고 이상한 에너지들로만 가득 차 있어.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 구조팀에게 이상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과거의 죄책감이라든지 트라우마, 심지어 죽은 가족이 끔찍한 환각이 되어 눈앞에 보이기 시작한 것이죠. 그러면서 이 우주선은 다른 차원, 그러니까 지옥 비스무리한 공간에 다녀왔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 이 영화가 보여주는 코스믹 호러는 딱 이겁니다. 공포는 바깥에서 오는 게 아니다. 이미 내 안에 있었고 그걸 무언가가 증폭시키는 것이다.
우주의 광활함 앞에서 기술도 이성도 감정도 모두 의미 없는 파편이 됩니다. 영화가 우주를 배경으로 하고 있지만 어허, 그와는 완전히 다른 지옥의 느낌을 체험하게 되시지 않을까. 이벤트 호라이즌의 컬트 포인트, 차원의 균열, 트라우마의 발현, 우주 속의 지옥. 네 번째 소개할 영화는 이해하려는 순간 미쳐가는 공포. 원제는 어나힐레이션인데 국내에는 다른 제목으로 들어왔습니다. 알렉스 가랜드 감독의 작품 서던리치 소멸의 땅. 지구 어딘가에 생긴 정체불명의 구역. 빛은 왜곡되고 시간은 이상하게 흐르며 모든 생명체가 서서히 다른 형태로 재구성되는 기현상. 그리고 그곳을 탐사하기 위해 군인, 생물학자, 심리학자 등 여성으로 구성된 탐사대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전개는 상식을 넘어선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해요. 신체가 이상하게 변하고 동물과 식물이 섞이고 심지어 자신과 똑같은 모습의 생명체와 마주하기까지. 이러한 현상들이 주인공의 사연과 함께 엮이며 표현하기 어려운 감정들을 불러일으킵니다. 이 영화가 말하는 공포는 전염도 아니고 침공도 아니에요. 이해할 수 없는 것과 접촉했을 때 무너져 내리는 인간의 모습 그 자체에 초점이 맞춰져 있죠. 그리고 막판에 가선 질문이 남습니다. 나는 누구인가를 넘어 나는 그 사람이었을까? 아니었을까? 이거 쉽지 않죠. 코스믹 호러와 생물학, 심리학, 철학이 몽환적으로 섞인 아주 독특한 작품. 결말의 해석이 다양하게 나올 수 있기에 꼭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서던리치 소멸의 땅의 컬트 포인트, 몽환적인 비주얼, 자아의 재구성, 그리고 다양한 해석의 결말. 다섯 번째 소개할 영화는 오늘 나온 작품 중 가장 이상한 작품이자 낯선 작품일 수 있습니다. 인간 너머의 존재가 인간을 바라보는 시선. 조나단 글레이저 감독의 작품 언더 더 스킨. 정체불명의 한 여성이 스코틀랜드 거리를 돌아다니며 남자들을 유혹, 집으로 간 뒤 어둠 속으로 데려갑니다. 마치 유영을 하듯 빨려 들어가 살가죽만 남게 되는 남자들. 영화는 이러한 현상을 명확하게 설명하지 않아요. 인간이 아닌 무언가의 눈으로 바라보는 세상, 관찰하듯 남자들을 쏘아보는 시선. 일단 확실한 건 이 존재, 인간이 아닌 듯합니다. 대사도 거의 없고 배경음악은 불쾌하기 짝이 없고 후반부로 갈수록 이 무언가의 존재가 인간을 이해하려는 모습을 보이는데, 근데 이 또한 확실치가 않아요. 인간과 인간이 아닌 무언가의 사이에서 부유하는 감정. 어떤 면에선 슬프기도 하고 또 어떤 면에선 소름 끼치기도 하고, 확실히 이 작품은 호불호를 많이 타겠지만 취향만 맞으신다면 어우, 제가 완전 취저 당했습니다. 조용한데 무섭고 아름다운데 불쾌하고 아무 일도 없는 것 같은데 무언가 계속 무너지는 그런 영화. 언더 더 스킨의 컬트 포인트, 인간의 욕망, 불쾌한 아름다움, 그리고 타인의 시선.
마지막으로 소개할 영화는 지금 보고 있는 이 현실이 진짜 현실이 맞을까? 질문을 던지는 영화입니다. 원제는 In the Mouth of Madness 요건데 국내 제목은 간단하네요. 존 카펜터 감독의 작품 매드니스. 오, 카펜터 감독 두 번째 출연. 한 보험 사기 조사원이 인기 호러 소설 작가 서터 케인의 실종 사건을 조사하게 됩니다. 그러는 와중 그 작가의 책을 읽은 독자들이 점점 이상한 행동을 하더니 결국 현실에서도 광기가 퍼지기 시작해요. 조사원은 작가의 흔적을 따라 홉스엔드라는 소설 속 마을로 들어서게 되고 그 안에서 말로는 형용할 수 없는 이상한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뭐 소설의 내용이 실제로 일어난다든지 그 안에서 만난 사람들이 자기가 소설 속 인물인 걸 인지하고 있다든지 결국 주인공 스스로도 자기가 소설 속 인물일지도 모른다는 공포에 휩싸이게 되면서 그 광기가 폭발하게 되는데 이 영화의 공포는 괴물도 아니고 죽음도 아닙니다. 내가 믿었던 모든 것이 가짜 혹은 누군가의 창작물일 수도 있다는 불안감. 그러면서 영화는 역으로 관객에게 묻게 되죠. 당신은 지금 진짜 영화를 보고 있는 걸까요? 매드니스의 컬트 포인트, 현실의 붕괴, 광기의 전염, 그리고 확신에 대한 불안감. 자, 이렇게 코스믹 호러 영화, 더 나아가 문화 전반의 코스믹 호러에 대해 이야기해봤는데요. 보시면서 느끼셨겠지만 이 장르의 공포는 단순히 귀신이나 괴물, 살인마 같은 데서 오는 게 아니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것을 이해하려고 할 때 느끼는 절망, 이 감정이 바로 코스믹 호러의 핵심이라는 거 확실하게 느끼실 수 있었죠. 저도 이번 영상 만들려고 조사하면서 생각보다 거대한 세계관이라는 거 많이 느꼈습니다. 그러면서 알게 된 좋은 코스믹 호러 영화도 너무 많고요. 그런 김에 본문에선 소개하지 못했지만 제가 재밌게 본 작품들 아끼는 코스믹 호러 영화 제목선에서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했는데 내가 좋아하는 작품이 없다? 그러면 댓글로 부디 많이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건 사실 제가 보려고. 27년마다 깨어나는 형체 없는 공포, 그것, 가족사 속에 숨은 거대한 존재의 그림자, 유전, 병원에 깨어난 고대신, 피와 의식의 향연, 더 보이드, 북유럽 숲속 상실감을 먹는 괴물, 더 리추얼, 죽은 남편이 남긴 집, 그 안에 남아있는 무언가, 더 나이트 하우스, 유성에서 퍼져나오는 오염된 색깔, 컬러 아웃 오브 스페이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흥미 쫙쫙 땡기는 컬트의 세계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번 것도 다 몰아서 보려면은 머리가 핑핑 돌지도 모르겠네요.